TBC 스포츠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볼링대회 2월 개인전 결승전을 시작하겠습니다.
TBC 스포츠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볼링대회 2월 개인전 순위 결승전 경기 선수 소개입니다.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준결승 1위로 올라온 애니언 볼링장 소속의 애니언클럽 박지홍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먼저 1위로 올라와 있던 애니원 볼링장 애니원 클럽의 박지홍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준결승 2위로 올라왔습니다. 선스포츠 볼링장 소속 비비클럽 최병욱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선볼링장 비비클럽의 최병욱 선수.
네, 마지막으로 준결승 3위로 올라온 세븐나이스 볼링장 소속 이야기클럽 이영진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세븐나이스 볼링장 이야기클럽의 이영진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앞선 개인전 4위 결정전에서는 CG 에이스 볼링장 에이스클럽의 김평환 선수가 아쉽게도 4위로 결정이 됐고요. 이제 결승전에 최병욱, 이영진 선수가 미리 앞서 올라와 있던 박지홍 선수를 만나서 결승전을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라운드는 좀 아쉬웠지만 굉장히 멋진 경기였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집중력이, 세 선수 모두 집중력이 돋보이는 그런 4위 결정전이었고요. 이번 먼저 세븐나이스 볼링장 이야기 클럽의 이영진 선수가 첫 프레임 투구하겠습니다.
순위 결정전 역시도 굉장히 또 재밌게 진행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네.
네.
일단 첫 프레임은 9핀 다운으로 시작하는군요. 이영진 선수, 구력이 8년 된 선수죠. 오늘 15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낙하 지점의 일관성을 가져가는 연습을 주로 하고 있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본인에게 지금 시점에서 딱 맞는 연습을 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욕심을 내서 많은 걸 연습한다고 해서 또 효과적일 수가 없거든요.
네, 나이스 커버.
지금 내 어프로치 동작과 지금 나의 공 반응에 또 가장 적절한 연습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네, 시기에 딱 맞는 훈련을 하고 있는 이영진 선수였습니다.
네, 이번에는 애니원 클럽의 박지홍 선수인데요. 박지홍 선수는 현재 중구 대표 선수이기도 하고요. 이제 구력은 11년 된 선수입니다. 왼손 볼러죠. 첫 프레임. 네, 8핀 다운, 4번, 7번 두 핀이 남아있습니다. 박지홍 선수는 농아 선수고요.
그렇죠.
2019년 전국 장애인 체전 2인조전에서 2위를 했었고요. 2015년에는 세계 농아인 선수권 대회에서 개인전에서 동메달을 따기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국제대회 경험까지 가지고 있는 박지홍 선수이고요.
네.
저희가 시각적으로 박지홍 선수의 어프로치 동작을 보기만 해도 아, 어렸을 때부터 볼링공을 잡았구나는 생각이 들 정도의 어프로치 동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남아있던 4번, 7번 핀 잘 처리했습니다. 지금 25살 나이니까 11년 됐으면은 벌써 14년, 14살 때 이제 볼링을 시작한 선수예요. 박지홍 선수.
그렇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봐서 깜짝 놀랐어요. 많이 자랐네요. <laughs> 네.
아, 예전에 봤던 기억이 있으시군요.
그렇죠. 네. 학생 때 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네.
네. 훌쩍 성인이 되어서 저희 TBC 스포츠에 또 당당히 4강에 진출했습니다.
네, 멋지게 잘 성장한 박지홍 선수의 오늘 투구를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다시 최병욱 선수예요.
최병욱 선수는 첫 게임 라스트 프레임에 볼을 바꿔서 투구를 해 봤었는데요. 네.
네. 첫 프레임 스트라이크. 네. 그때 바꾼 볼이 아니라 다시, 예.
아니고, 네. 다시 첫 경기를 했던 볼로 다시 교체를 하고 제가 볼 때는 살짝 라인을 수정을 해서 조금 변화되었다고 선수 본인이 느끼는 변화에 살짝 라인을 수정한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저희가 바뀐 볼을 보고서는 이제 한 게임을 치렀기 때문에 다음 경기에서는 캐리 다운이 일어나서 거기에 맞춰서 볼 교체를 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다른 <laughs> 그렇군요.
네, 그렇죠. 테스트 해본 거였네요. 네.
네, 이번에는 다시 이영진 선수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죠. 최병욱 선수와 마찬가지로 이영진 선수 역시도 두 번째 게임이기 때문에 이영진 선수 역시도 볼을 바꾸거나 라인을 수정을 하거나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아주 미세한 조절을 통해서 변화하는 레인에 또 어떤 반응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 프레임 9핀 다운. 네,
선수들마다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본인만이 알 수 있는 아주 미세한 조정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남아있는 10번 핀. 네, 잘 처리가 됐습니다. 앞선 4위 결정전을 보지 못하고 지금 이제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니, 여성 선수 핸디가 12점인데 왜 여기는 10점이 플러스 돼 있지라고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 있겠어요.
그렇죠. 네, 그렇기도 하고 예전에는 두 명의 선수가 파이널을 했는데 왜 지금은 또 세 명일까?
예. <laughs> 그렇죠.
그리고 또 점수도 왜 이렇게 또 다르게 또 산출이 되나? 저희가 그동안 조금의 변화를 맞이를 했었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current frame scoring 경기 방식이 이제 도입이 됐고요.
네.
올해부터 다시 박지홍 선수 2프레임인데요. 네, 시원한 스트라이크.
네.
박지홍 선수 그 어릴 때 학생 시절에 가지고 있던 그 세리머니 동작이라든지 루틴 동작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뭐 꾸준하게 볼링을 연습을 한 것으로 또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현재 스텝과 밸런스, 리프팅 연습을 주로 하고 있다고 밝혔어요.
네.
박지홍 선수. 한번 경기하면서 이 부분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저희가 그렇죠.
스텝, 밸런스, 리프팅.
뭐 출전하는 많은 선수들에게 뭐 현재 무엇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서 저희들이 선수들에게 뭐 멘트를 요구를 하는데요. 많은 선수들이 일관성과 뭐 스텝에 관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최병욱 선수 2프레임 스트라이크. 앞선 4위 결정전에서도 일단 5프레임까지는 스트라이크를 5개째를 이어갔거든요. 이번 결승전에서도 또 같은 모습이 재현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2개째 스트라이크를 치면서 단독 프레임 점수가 계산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하나당 30점이 플러스 되는 거죠. Current frame scoring 방식에서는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는 30점, 스페어를 하게 되면 최고로 가지고 갈 수 있는 점수가 19점.
19점이죠.
네.
이번에 다시 이영진 선수 플러스 12점이 아니고 10점이 된 이유도 조금 다시 설명해 드릴까요?
네, 저희가 그 새로 적용을 하고 있는 커런트 프레임 방식,
네, 스트라이크.
아시안 게임부터 세계권 선수권 대회에서 적용이 됐었는데요. 아직 국내 대회에서는 뭐 확대해서 적용이 되고 있진 않았고요. 2020년도부터 뭐 이렇게 제한적으로 적용을 할 계획이었으나 코로나 때문에 뭐 시합이 취소되면서 아직 세부적인 사항까지 다 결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대구 볼링 협회와 TBC 볼링에서 회의 끝에 저희는 여자 선수들에게 플러스 10점을 임의로 부과를 하기로 결정을 한 거죠.
네.
네.
네, 저희가 자체적으로 이제 결정한 사항이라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플러스 10점. 네, 다시 애니원 클럽의 박지홍 선수 3프레임.
네.
이번에도 역시 또 스트라이크. 네, 스트라이크를 이제 두 개째 이어가고 있는 박지홍 선수인데요. 박지홍 선수는 앞으로의 목표가 데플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는 거라고 합니다. 데플림픽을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4년마다 개최되는 청각장애인을 위한 올림픽과 같은 국제 경기 대회라고 하는군요.
네.
네, 스포츠를 통해 심신을 단련하고요. 세계 농아인 간의 친목 도모, 유대 강화를 목적으로 치러지고 있는 국제 경기 대회입니다. 예, 꼭 금메달 따는 모습 보고 싶은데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 다시 최병욱 선수.
자, 최병욱 선수는 더블을 기록하는 과정에서 네.
네, 3프레임. 네, 스트라이크.
자, 터키를 기록을 했는데요. 저희가 시각적으로 봐서는 전체적인 라인이 크게 다르진 않았어요. 하지만 스트라이크를 3번 만드는 과정에 pocketing이 되어서 10개의 핀이 넘어가는 리액션, 볼 모션이 다 달랐어요. 네, 그렇다면 아마 최병욱 선수가 또 알고 있지 않을까. 자, 집중력이 요구되는 2라운드 경기입니다.
네. 이번에 다시
자, 커런트 프레임 방식이어서 저희가 끝까지 알 수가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충분히 점수는 뒤집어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영진 선수 4프레임이었는데요.
네.
9핀 다운. 네, 앞선 4위 결정전에서 이영진 선수 TBC볼링 TV 파이널 출전을 처음 한 선수답지 않게 굉장히 일관성 있는 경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렇습니다. 본인의 원래 목표 시대표가 되는 것인데요. 자, 시대표가 되어서 조금 더 성장을 해서 또 대구를 대표하는 선수로 거듭나지 않을까.
네, 나이스 커버. 네. 네.
방금은 또 엄지 타이밍이 늦어서 공이 좀 던져지는 상황이 나왔는데요. 또 이영진 선수가 좀 생각이 많아진 것 같아요.
네.
살짝 레인의 변화를 본인 스스로 생각을 하면서 집중력이 좀 떨어졌어요. 네.
네. 사실 그 부분을 가장 신경 쓰고 연습하고 있다고 이영진 선수는 얘기를 했고요.
네.
다시 박지홍 선수. 네, 왼손 볼러 4프레임. <laughs> 네, 아깝게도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렇네요.
9핀 다운.
자, 선수들마다 템포죠. 전체적인 템포가 빠른 선수들도 있고 조금 느린 선수들도 있고, 지금 함께 경기를 하고 있는 최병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어프로치 템포가 좀 빠른 편이라면 지금 준비 중인 박지홍 선수 역시도 좀 빠른 템포를 가지고 있는 어프로치 동작인데요.
그렇습니다. 네.
방금 초구 동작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템포보다 조금 더 빨리 진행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 본인 리듬 타이밍이 조금 이상이 와서 또 핀을 남겼다 할 수 있겠습니다.
나이스 커버. 그렇습니다. 네, 올해 중구 대표 선수이기도 하고요. 박지홍 선수. 박지홍 선수는 월서중학교, 도원고등학교, 그리고 경남의 국제대학을 다니다가 수성대로 와서 수성대를 졸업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번에 다시 지난 한 해 TBC볼링 TV 파이널의 최다 출전 선수가 바로 이 선수예요.
그렇죠. 최병욱 선수.
최병욱 선수. 네, 4프레임. 예.
네.
네, 또 4개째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1라운드 때와는 전혀 다른 라인을 구사를 했습니다.
최병욱 선수.
공이 왼쪽에서 떨어져서 오히려 더 짙은 조금 더 두꺼운 지역을 통과하면서 앵글이 조금 1라운드보다는 조금 커진 앵글을 구사를 했죠. 그래서 레인을 리딩 능력, 변화하는 레인도 잘 캐치하고 거기에 맞춰서 잘 조절을 하는 선수입니다.
네. 이번에 다시 이영진 선수.
자, 조금 흔들리고 있는 이영진 선수인데요.
네, 5프레임.
네.
네, 스트라이크. 네.
자, 집중력 있는 오프레임을 보여줬어요. 저희가 늘 저희도 그렇게 멘트를 하죠. 레인이 변화한다. 그래서 어떻게 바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어떻게 보면 레인의 변화보다는 나의 변화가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영진 선수 아주 집중력 있게 본인의 전체적인 checking을 잘해서 또 오프레임을 아주 중요한 오프레임 스트라이크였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를 만들면서 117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네.
이영진 선수. 다시 박지홍 선수. 5프레임. 이번에도 또 10번 핀이 빠지지 않는군요. 9핀 다운.
자, 이영진 선수의 오프레임의 스트라이크가 최병욱 선수에게 조금 견제가 되는 스트라이크였듯이 박지홍 선수 역시도 오프레임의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해서 좀 상대를 견제할 필요가 있었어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서 내 점수가 올라가는 것 또한 중요하지만 또 점수가 크게 역전을 하지는 못하더라도 스트라이크를 침으로써 또 상대방을 또 심리적으로 좀 압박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경기를 치르는 선수들 사이에는 눈에 보이진 않아요.
그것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서로 간에 느껴지는 그런 심리적인 압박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4강 진출을 한 이 선수들이 스트라이크를 만들지 못하고 좀 아쉬운 경기를 하더라도 4강 진출을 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집중력과 또 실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스트라이크를 쳐서 충분히 널 압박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만 해도 상대방을 굉장히 또 긴장을 하게 만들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5프레임. 앞선 4위 결정전에서도 지금 같은 모습이었는데 5개째 스트라이크를 똑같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150점.
지금 살짝 미세하게 최병욱 선수가 4프레임보다는 방금 레인에서는 조금 앵글이 살짝 좁아졌어요. 안쪽으로 투구가 됐지만 또 스트라이크를 만들었는데 확실히 지난 저희가 2020년 10월 가장 존재감을 알려줬을 때보다 더 오늘은 여유 있는 경기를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그때 서현진 선수를 상대로 우승을 했던 해가 바로 지난해 10월이었는데 오늘 훨씬 더 안정적인 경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때는 또 패기였다면 또 오늘은 연륜을 보여주는 경기를 보여주네요.
최병욱 선수. <laughs> 네, 이영진 선수 6프레임. 이번에는 좀 1, 2번 브루클린 쪽으로 치우쳤어요. 그러다 보니까 7핀 다운. 이영진 선수에게는 핸디 10점이 있지만 지금 최병욱 선수가 벌써 5개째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어서 일단은
네. 방금 이영진 선수의 그 스윙 동작이 1라운드, 2라운드 5프레임까지 보여주지 않았던 좀 불안한 스윙 동작을 보여줬었는데요. 그러면서 공 역시도 좀 파워가 떨어진 진행 경로를 보여줬던 것이 생각이 많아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영진 선수는 자신감 있게 경기를 해도 큰, 네.
네, 세 핀. 네. 그렇습니다. 앞선 4위 결정전처럼 그런 자신감으로 계속 투구해도 좋을 것 같은데 사실 또 이 멘탈 경기지 않겠습니까?
네. 네. 이게 참 재밌는 것이 경기를 하면서 많이 생각을 해야 된다.
<laughs>
볼링은 생각 없이 하면 안 된다라는 말도 있지만 또 역으로 너무 많이 생각하면 동작에 영향을 준다.
그렇습니다. 오히려 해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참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박지홍 선수 거의 핀덱에서 부서지듯이 핀 액션을 일으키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6프레임 스트라이크를 만들면서 146점을 기록하고 있어요.
박지홍 선수는 지금 현재 25살인데요. 지금 뒤쪽에 또 아버님이 함께 오셔서 사진도 찍어주고, 그 아들 경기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네. 네. 아버지가 굉장히 박지홍 선수를 위해서 뒷바라지를 참, 네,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또 어린 시절, 네. 운동할 때도 늘 함께 했던 기억이 있네요.
네. 벌써 11년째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다시 비비클럽의 최병욱 선수 6프레임. 이번에는 6개째 스트라이크. 최병욱 선수는 개인전 우승을 해봤지만 아직 2인조전 우승이 없어서 지금 목표가 박재환 형님과 함께 2인조전에 출전해서 우승하는 게 목표라고 했는데 지금 박재환 형님이 뒤에서 지켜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아깝게 놓쳤던 2인조죠. 그래서 지금 뒤쪽에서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언젠가는 다시 또 박재환 선수와 함께 출전해서 2인조전 우승하는 모습을 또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가 동호인 아마추어 볼링을 할 때마다 이제는 잘하는 선수가 더 있을까 할 정도의 생각을 하다가 매번 아, 역시 또 어딘가에 고수들이 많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또 있구나. <laughs> 네, 이영진 선수 7프레임이었는데요. 8핀 다운.
그렇다면 이영진 선수가 지금 흔들리고 있는데 제가 볼 땐 이런 것 같아요. 평소 내가 연습을 많이 했던 라인이 매칭이 될 때는 정말 자신 있게 투구가 되는데 또 그 라인이 나오지 않을 때는 불안해진다면 이영진 선수가 평소에 본인이 생각하는 일관성 연습을 하면서 조금 여러 가지의 라인을 연습해 보면 또 이렇게 좀 변화하는 라인에 조금 더 자신감이 생기지 않을까.
네, 그렇습니다.
네.
예.
두 핀 가운데 한 핀만 처리했고요. 이영진 선수는 사실 올해 대구 시대표가 목표라고 한 만큼 오늘 TBC 볼링이 4위 결정전 또 순위 결승전의 본인의 투구 모습이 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지금 여자 프로 중에서 굉장히 탑을 달리고 있는 선수도 어떠한 레인 패턴에도 라인을 바꾸지 않고 또 이겨내는 선수가 있기는 하지만, 네.
그렇군요. 박지홍 선수 7프레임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역시 또 7번 핀이, 왼손 볼러들은 또 7번 핀이 가장 해결해야 될 과제죠.
그렇습니다.
9핀 다운.
박지홍 선수가 엘리트 쪽에 대학까지 졸업을 하고 많이 모습을 보이지 않아서 또 실업팀 쪽으로 가지 않고 또 장애인 볼링 쪽에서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지 저는 오늘 알았어요. 네.
네, 7번 핀 나이스 커버. 어린 시절 보셨다가 오랜만에 성장한 뒤에 지금 본 모습이잖아요.
네.
굉장히 잘 성장한 박지홍 선수죠.
그렇죠. 네. 또 볼링을 통해서 또 몸도 성장하고 또 어떤 멘탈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아졌어요. 아주 기분 좋게 오랜만이라는 인사를 나눴는데요.
그렇군요.
네, 오늘 멋진 경기까지 좋습니다.
네, 아버지가 오늘 뒤에서 박지홍 선수의 경기를 눈을 떼지 못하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는 최병욱 선수 7프레임. 네, 7개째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는 최병욱 선수. 이제 루키라는 그 타이틀은 떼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렇죠.
너무 <laughs> 루키답지 않게 너무 잘하고 있는데요.
네.
<laughs>
저희가 다른 종목에도 그렇고 신인상을 탔거나 루키였던 선수들이 끝까지 좋은 성적을 내기도 하지만 오히려 그것이 또 무게감으로 와서 네, 그렇죠.
그렇죠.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오늘 최병욱 선수, 지난해도 최다 출전이었는데 올 한 해도 정말 기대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다시 이영진 선수. 네, 8프레임. 9핀 다운. 아우, 굴러. 아우, <laughs> 조금 약했어요, 힘이.
네.
<laughs> 9핀 다운.
이영진 선수 지금 마스크 사이로 표정은 볼 수 없었지만 눈빛에서 저 나름대로는 지금 본인 스스로 내 리듬 타이밍, 내 기본을 찾아가려는 모습을 제가 지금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선수들이 이제 게임이 내가 원하지 않게 풀려나가고 있을 때, 안타까운 경기가 진행이 될 때 선수들이 멘탈이 긍정적으로 갈지 부정적으로 가느냐 굉장히 중요한데요.
나이스 커버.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지금 이영진 선수가 멘탈을 잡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바로 박지홍 선수 아버지의 모습이죠.
네. <laughs>
네, 11년째 아들을 뒷바라지하고 있는 아버지인데요.
계속 사진을 찍고 계셨어요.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얼마나 뿌듯하시겠어요.
그렇죠.
예.
네.
네, 박지홍 선수 8프레임. 네, 오, 9핀 다운.
박지홍 선수가 7프레임부터 조금 엄지 타이밍이 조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박지홍 선수가 제가 볼 때는 긴장을 하거나 뭔가 내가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면 전체적인 어프로치 템포가 좀 빨라지지 않나. 그래서 마지막 릴리즈 타이밍에도 좀 오류를 발생을 시킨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기억에 남는 대회가 앞서 말씀드렸던 2015년 세계 농아인 선수권 대회 개인전에서 동메달을 땄었던 그때라고, 처음으로 비행기도 타고 또 그때 대회가 이탈리아에서 열렸나 봐요. 이탈리아에서 열린 대회에서 대한민국 국위 선양을 했다는 <laughs> 그렇습니다.
멋지네요. 네.
그런 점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는 대회를 꼽아줬고요. 앞으로도 정말 데플림픽 금메달 내년으로 연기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올해도 원래 열릴 계획이었는데 데플림픽이 내년으로 연기돼서 내년에 이제 개최되는 대회에서 우리 박지홍 선수가 또 한 번 멋진 국위 선양을 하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최병욱 선수예요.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8프레임.
자, 안쪽으로. 오, 좋습니다. <laughs>
와, 8개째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정말 TBC 볼링에 출전한 선수들 가운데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고수 선수들이 보여줄 수 있는 스트라이크 행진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최병욱 선수는 빠른 스텝을 구사를 하고 슬라이딩이 되는 구간을 좀 길게 사용하는 선수예요. 근데 오늘은 두껍거나 얇거나 굉장히 멋진 pocketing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캐리 다운이 일어나는 상황에서 자신이 필요한 그 보완 작업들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본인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잘 끄집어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선수이죠.
그렇습니다.
자, 조금 집중력이 떨어지고 자신감이 좀 결여되고 있어요.
네, 다시 이영진 선수.
네, 좋아요.
네, 네, 9핀 다운.
네,
사실 이영진 선수도 TBC 볼링 첫 출전이고요. 오늘 상대 선수 두 선수가 또 만만치 않아요. 최병욱 선수가 지금 8개째 <laughs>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심적으로 부담이 많이 될 것 같고, 또 박지홍 선수는 또 국제대회에서 또 좋은 성적을 거뒀던 선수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이영진 선수는 지금 pocketing을 놓치지는 않았어요. pocketing을 놓치지는 않았는데 스트라이크를 만들지 못하고 핀을 남겼는데, 자, 본인 스스로 내가 2라운드에서 어떤 포인트에 내가 흔들렸는지, 그 흔들림으로 동작에 영향을 줬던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듯 합니다.
네, 나이스 커버. 네, 그 부분만 좀 더 잘 극복을 한다면은 또 충분히 올해 시대표 목표하고자 하는 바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원래 루키가 되지 않을까요?
<laughs> 네, 루키가 돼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박지홍 선수인데요. 9핀 다운.
네.
스트라이크네요. 네, 9프레임인데요.
저희가 좋은 기억이 또 좋은 상황을 또 만들어낸다는 것처럼 박지홍 선수 어떤 이탈리아의 그런 또 좋은 기억을 떠올리면서 더 멋지게 스트라이크를 만들었네요.
그렇습니다.
네.
사실 선수 입장에서는 이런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는 건 더없이 좋겠지만 출전했던 경험이 있고 없고가 그 선수를 또 한 단계 성장시키는 이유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요. 완전히 다르죠.
완전 다르죠.
네, 네. 지역에서만 하는 것이랑 또 전국 대회에 나가는 거랑 또 세계 무대에 나가는 거랑 천지 차이겠죠.
그렇죠. 네.
네.
보는 것도 달라지고요.
그렇죠. 네.
시야도 넓어지고요.
일단 욕심이 많이 생기죠. 욕심이 많이 생긴다는 건, 네, 연습량이 늘어나는 거죠.
더 잘해보겠다.
와우!
최병욱 선수, 네.
<laughs>
지금 9개째 스트라이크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 선수가 지난 한 해 갑자기 혜성처럼 나타나서,
네, 저희가 오늘 이 경기를 보고 최병욱 선수의 지난 10월의 경기죠. 그 경기를 다시 보기를 해서 보면 어떻게 보면 기술적인 부분, 공의 반응, 핀액션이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면 어떤 여유가 생겼다. 그렇다면 최병욱 선수가 2020년 10월부터 현재까지 많은 연습량을 통해서 멘탈이 조금 더 단단해졌다는 것이 오늘 경기에 엄청 영향을 많이 끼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갑자기 그 말씀하시니까 한번 그때 화면을 비교해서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럼요.
이영진 선수,
네,
마지막 한 핀이 넘어가면서 10프레임 스트라이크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211점에서 핸디 10점을 더해서 221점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렇게 이영진 선수는 이제 경기가 끝이 났고요. 일단 3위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영진 선수가 3위로 결정이 났지만 본인에게도 굉장히 오늘 중요한 경험이었어요.
네.
그래서 내가 왜 중간에 주춤했을까라는 걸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분명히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6프레임, 7프레임이었고요. 박지홍 선수도 마지막 10프레임인데요. 9핀 다운.
이렇게 되면 결정이 났네요.
그렇죠.
결과는. 네.
박지홍 선수 역시도 지금 진행을 보면 거의 뭐 pocketing을 놓치지도 않았고 미스 프레임을 만들지는 않았어요. 그렇다면 박지홍 선수 역시 내가 왜 중간에 전체적인 템포가 빨라졌을까? 분명 이유가 있었을 테고 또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또 내 데이터 기록에 집어넣어 놓으면 또 좋겠죠.
네. 그렇습니다. 나이스 커버. 이렇게 해서 애니원 클럽의 박지홍 선수는 233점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으면서 2위로 결정이 됐고요. 이제 최병욱 선수는 당연히 결승전 우승자인데 과연
저희가 2020년 루키였는데 2021년도는 네, 그럴까요?
네, 일단 결과를 보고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네. 긴장이 되나요? 앞선 프레임까지 하지 않았던 또 루틴 동작을 하나를 했는데요.
네, 마지막 10프레임인데요. 오! 오! <laughs> 와, 최병욱 선수가 마지막을 사실 굉장히 저희도 긴장되는 상황에서 지켜봤는데 퍼펙트가 나왔습니다.
오, 네. 저희가 멘트를 하면 선수에게 들릴까봐 아주 네.
네. 그렇죠. 저희가 멘트도 조심해 가면서 사실 또 멘트를 하는 게 선수에게는 또 충분히 이게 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잖아요.
저는 살짝 불안했던 것이 최병욱 선수가 9프레임까지는 그 셋업 동작 전에 공을 흔드는 또 루틴 동작을 하지 않았어요.
와, 하지 않았어요.
네. 근데 10프레임에 갑자기 해서 또 출발하는 타이밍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예, 하지 않다가 갑자기 마지막, 예, 좀 불안한 건가? 예, 긴장을 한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와, 썬볼링장 비비클럽의 최병욱 선수가 2월 개인전 최종 우승이자 퍼펙트를 기록했습니다.
2월 개인전 최종 우승하였습니다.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최병욱 선수 그렇죠.
이거 얼마 만에 나온 퍼펙트 기록이죠? TBC 볼링에서?
저희가 그리고 굉장히 오랜만이기도 하지만 커런트 프레임 방식으로 또 처음 만들어낸 또 값진 퍼펙트입니다.
아, 그렇습니다.